몽비오스 탄소매트의 최대 장점인 스마트폰 연동 기능인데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밖에서 꺼져 있는 탄소매트를 레벨 6에 맞춰서 켜볼게요. 거리 상관없어요. 와이파이로 하는 거라서 해외에서도 가능해요.
보세요. 켜졌어요. 저처럼 깜빡깜빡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 진짜 최고예요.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보통 침구류의 미끄럼 방지 처리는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처리돼 있거든요. 근데 이 매트는 바닥 전체가 이래요. 이게 microfiber non-slip 원단인데 일단 오돌토돌한 게 없으니까 지저분하게 막 뭐 떨어지는 것도 없고, 보통 매트리스 이렇게 하면 밴드로 고정하는 거 아니면 다 떨어지거든요. 근데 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안 떨어져요. 이거는 탄소방석인데 이 사이즈 너무 좋아요. 제가 평소에 소파에 잘 누워있거든요. 이거 깔고 누워있으면 정말 너무 포근해요. 얘는 조절기가 좀 달라요. 스마트폰 연동은 아쉽게도 안 되는데 대신 전자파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전자파가 나오면 이렇게 연두색 불이 떠요.
이거 되게 괜찮지 않아요?
근데 보는 눈은 다 똑같나 봐. 이 사이즈가 지금 주문 폭주라서 아쉽게도 1차 공구에는 구매가 어렵고 12월 2차 공구 때 구매 가능하세요. 참고해주세요.